창국티비 시사 정론 쇼. 개명 괴식 괴똥으로 단련된 건강한 우리 창국티비 가족 여러분의 건강한 몸, 유쾌, 상쾌, 통쾌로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 자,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네, 아까 뭐 제가 확인했습니다. 우리 저기 문경지견님, 존경하는 우리 문경지견님 일바 축하드립니다. 상품은 그 나중에 어, 어, 창국티비 어, 일만 구, 아니, 천 명 구독자 사천 시간 달성일 때 어, 소포로 특송으로 배달될 예정입니다. 예, 이빠, 네, 확인했습니다. 우리 미네르바님. 근데 이정식 우리 큰형님, 예, 역시 그래도 어, 저기 삼 위 브론즈 동메달 축하드립니다. 역시 음, 저기 천 시간, 어, 그 다음에 그, 어, 천 명, 구독자 천 명, 그 다음에 그 사천 시간 달성 특송으로 소정의 선물이 배달될 예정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배미님 들어오셨고요. 예. 아유, 우리 문경이장님 진짜 너무 감사해요. 요즘 출결상이 너무너무 좋아, 그냥. 예, 감사합니다. 아, 아. 예, 우리 이정식 큰형님, 예, 우리 석양노을님, 나이스님, 감사합니다. 오셨습니다. 제대로 일찍. 어, 어, 제가 그 십 분간 저기 대기 중 화면 띄우면서 제가 저작권에 해당이 안 되는 음악을 선점해서 틀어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방송 시간은 엄밀히, 어, 제가 그 제 얼굴이 등장하면서, 그죠? 여러분께 인사할 때 그 두 시간 그 타임이 정식 방송입니다. 예. 월병을 충분히 십 분가량 시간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예, 어저께 그 경고 아닌 경고를, 어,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제이의 창국 티비맘님, 우리 규성맘님은, 예, 역시나, 예, 저하고 텐션하는 것 같아요. 밀고 당기기, 예. <laughs> 빨리 들어오세요. 방송 지금 시작한 지 지금 삼 분 십칠 초 지났어요. 그렇습니다. 어? 저기 우리 이정식 큰형님, 그리고 우리 촌철살인의 우리 존경하는 문경지연님, 응? 정신교육 좀 촌철살인에 있다가, 어, 방송 중에 있지 않습니까? 방송 중에 촌철살인의 교훈의 훈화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그죠? 창국맘님, 규성맘님은 등, 예? <laughs> 아유, 우리 이정식 큰형님, 예. 좋습니다. 어제 식사들, 자, 저녁 진지들 다 맛있게 드셨고요. 예. 힘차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그 유월 이십일 목요일 창국티비가 선정한 오늘의 시사입니다. 자, 그 첫 번째 소식이요.
여러분 지금 툭 던져놓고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이 툭 던져놓고 간 수능 난이도 아주 일파만파예요. 그냥 시끌벅적 그냥, 그죠? 라면 끓일 때 그 양은 냄비 아주 잘 금방 끓잖아요. 금방 식고, 그죠? 지금처럼 아니 이제 그 사교육계를 집중 단속을 한답니다. 그죠? 음? 아니 도대체가 말은 똑똑 뱉어놓고 사과 한마디 없고, 그죠? 음? 해놓고 지금 교육계하고 백오십 일도 안 남은 우리 수험생들은 어, 사십만이 넘는 수험생들은 혼란의 극치를 그냥 달리게 해놓고, 그렇죠? 자, 사교육계를 집중 단속한답니다. 이 주간. 오늘부터 이 주간 있죠? 어? 사교육계 그 학원가의 물론 그 중심인데 이권 카르텔. 아, 또 이권 카르텔은 어마무시한 또, 그죠? 이걸 갖다 붙여가지고 집중 점검을 한답니다. 오늘부터 이 주간이요. 자, 이 주 다음 주 사교육 대책 발표. 학원 부조리 이 주 집중 단속. 아우, 내, 내 주어, 아우, 그죠? 자, 다음 주 중 정부 차원의 사교육 대책 방안을 발표한다. 윤석열 대통령이 교육당국과 사교육계의 이권 카르텔을 지적하며 강경 메시지를 이어가는 가운데 지난해만 이십육조 원에 달하는 사교육비 절감을 위해 어떤 대책이 나올지 주목된다. 이주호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이십일일 정부, 어, 서울 정부청사에서 열린 공교육 경쟁력 제고 방안 기자회견 자리에서 다음 주 중 정부 차원의 사교육 대책을 발표할 예정이라며 공정한 수능은 공교육 과정에서 다루지 않는 문제를 배제하면서 변별력을 갖춘 수능이다. 공정수능에 대해서도 사교육비 대책을 발표하며 더 설명할 것이라고 밝혔다. 공정한 수능은 쉬운 수능, 어려운 수능이 아니다. 학원에서 문제풀이 기술을 익히도록 하는 소위 킬러 문항을 배제할 것이다 라고 덧붙였다. 여러분, 말은 괜찮아요. 우리나라 그 사교육 시장이 너무나 이렇게 저 비대하게 커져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죠? 우리가 이천 년대 접어들면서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음? 아이들이 사교육이 있지 않습니까? 사교육 자체를 안 받으면은 또래 친구가 없어요. 그건 아시잖아요. 꼭 비단, 물론, 물론 교육열이 우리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최고이면서 학구열이 최고인 건 압니다. 그런데 이 사교육 시장이 비대해진 그 이유도 또 하나 포함이 돼요. 왜? 또래 친구가 없는데? 초등학생 들어갈 때부터 있지 않습니까? 아이들은 흙장난도 좀 하고, 그죠? 놀이터에서 놀고, 또래 친구하고 놀고, 이런 어떤 부분을 보여줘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오로지, 응? 좋은 대학 가는 게 지상 목표잖아요. 응? 지상 목표였습니까? 어? 사회성이라 이런 걸 결여하고, 응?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응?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육은 백년지대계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응? 그러면은 이 수능에 대한 이런 부분을, 그래, 사교육에 대한, 그죠? 그래, 이십육조 원에 달해요. 맞아요. 어? 학원비를 댈 능력이 없는 부모님들도 있잖아요. 자기 자식이 또 또래 친구, 놀 친구가 없어요. 응? 학원에 가야지 그나마 만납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여유 있는 부모는 전 과목 다, 그죠? 예체능도 말이에요. 어? 강남 팔학군 같은 경우 보십시오. 피아노, 태권도 다 가르칩니다. 응? 그게 현실이잖아요, 그게. 어? 여유가 있으니까 그 사람들은. 그러나 많은 분들이 또 여유가 없는 분들이 있거든요. 전 과목을 어떻게 가르쳐요? 응? 그렇지 않습니까? 어? 잘하는 친구들도 있지 않습니까? 잘하는 친구들도 또래가 없어요. 응? 그래서 갑니다. 그래서 갑니다. 어? 이런 부분이 윤석열 대통령이, 그래, 수능이 킬러 문항하고, 자, 교과 위주로, 아이, 아, 취지는 좋아요. 말씀은 맞아요. 근데 타이밍이 안 맞지 않습니까? 그렇죠? 작년에, 작년에 수능 끝나고, 어? 그 직후에 이를 발표를 해야지 혼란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백오십 일도 안 남은 상태에서 뚝 던져놓고, 음. 지금 학원가인 여러분 아시죠? 킬러 문항. 어? 아주 말장난들 진짜 잘해요. 준 킬러 문항. 준 킬러 문항은 뭡니까? 킬러 문항에 준한다예요. 똑같은 거예요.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교육부에서, 어? 교과 위주로 내겠다. 응? 했지만은 변별력을 갖춰야 되는 변별력을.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응? 수능에 그 많은 문제 중에 있지 않습니까? 어? 한, 저기, 아, 세, 저기, 세 문제에서 다섯 문제, 이 정도는 변별력을 갖추기 위해서 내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똑같이 수능 점수가 고르게 있지 않습니까? 어? 고르게 나오게 했을 때는 그 변별력을 어떻게 갖춰요? 어? 수시 같은 경우는 몰라도 정시 입학 같은 경우는 어떻게 그거를 배정을 할 겁니까? 안 그렇습니까? 어?
중상위권 같은 경우는 그래 교과목이 좋다 이겁니다. 어? 킬러 문항이 없고 그런 부분이 없을 때는 변별력을 어떻게 갖출 거예요? 어? 어떻게 갖출 겁니까? 입학 대학교에 각 대학교에 입학의 어, 저기 정원수는 한정이 돼 있고, 그렇죠. 가고자 하는 대학교는 중상위권 대학교는 어? 다 그렇게 가고자 하고 몰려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응? 백년지 대계로 생각을 하고, 저는 윤석열 대통령한테도 있잖아요. 매번 이런 식이지 않습니까? 어? 이런 부분은 그래 킬러 문항. 아, 저도 이 부분은 동감을 해요. 음? 사교육 시장을 너무나 팽배된 그 부분을 어, 좀 없애고, 맞아요, 맞습니다. 어? 아, 초등학교, 초등학교부터 아니 유치원부터 영어 유치원 보내고, 안 그렇습니까? 응? 이 취지는 맞아요. 어? 아무리 뭐 저기 한다 그래도 대통령의 그 말에 원칙적인 말은 맞아요. 그런데 그 말씀을 하는 시기가 뭡니까 이게? 응? 작년에 수능 끝나고 난 직후에 그런 말씀을 해야지 대비가 되는 거 아닙니까? 안 그렇습니까? 올해 수능 볼 사람들의 그 부분이, 응? 지금 아주 극도로 혼란입니다, 지금. 어? 더 중요한 우리 아이들 사십만 명이 넘는 우리 수험생들 있잖아요. 지금 아주 멘붕, 멘붕이요, 멘붕. 응? 그렇지 않습니까? 뭐가 어떻다 저떻다. 그래서 이 주간 뭘 점검을 한다니까? 우리 일타 강사들 있잖아요. 그죠? 어? 아시지 않습니까? 응? 물론 그것도, 그것도 어느 정도 좀 어, 지나친 건 있어. 마, 맞아요. 어? 유명 강사짜리 잡고 나면은 우리가 비대면으로 원격 수업으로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그러면 한 달에 있잖아요. 한 달에. 그거는 뭐, 동시에 접속 자체가, 응? 어, 저기, 몇천 명 단위, 만 명, 십만 명 단위도 할 수 있으니까. 그럼 그 코드를 주는 거예요. 어? 그 입장에서는. 그러면 그 수험생 그 입장에서는 있지 않습니까? 어, 한 달에 월, 한, 저기, 어, 저기, 몇만 원대로. 그렇잖아요. 어? 일타 강사를 보는 게, 그게 뭐가 잘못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도 이 비대면에 의해 가지고 이 온라인 있지 않습니까? 이 플랫폼을 갖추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어? 필요 경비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어, 일 년에, 어, 유명한 강사들 같은 경우에, 온라인 강사 같은 경우에 일 년에 뭐, 어, 십억, 이십억, 오십억 번다 그랬을 때 그 사람이 다 갔나요? 그 플랫폼에 대한 다른 경비하고, 그렇죠. 그 기술진들하고, 어?
자본주의사에서 그 부분이 뭐가 잘못됐어요. 아주 좀 지나친 건 있지. 그 설 조율하면 되는데 그게 원, 원론적인 부분이 아니잖아요. 지금에 와서. 백오십 일도 안 남았습니다. 수능 자체가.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좀 원론적으로 생각하자고요. 어? 대통령이 말 한마디는 곧 정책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정책으로 이어지잖아요. 응? 응? 백오십 일도 안 남았습니다. 어? 원론적인 취지는 좋아요. 어? 다 나쁘다가 아니라 창국티비가 지향하는 그 부분이잖아요. 그런데 말씀하시는 그 부분에서 시기도 너무, 어? 아니, 작년에 그걸 생각하셔야지. 수능 끝나고 직후에. 그럼 대비가 되잖아. 올해 이천이십, 저기 사 년도, 그렇죠? 이천이십사 년도 대입 수능도 볼 사람들이 올해, 올해 이제 십일월 달에 보잖아, 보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응? 너무나 즉흥적이란 얘기입니다. 너무나. 어? 너무나. 여러분. 어? 그러니까 대통령이 그러니까 각 일선에서는 교육부 장관부터 그렇잖아요. 어? 교육부 장관부터 그냥 수습하기 바쁘고, 어? 지금에서 그래, 그래. 이 주 동안 이권 카르텔이라는 어마무시한 그거를 붙여가지고, 어? 유명 강사들하고, 그죠? 학원과의 어떤 커넥션, 카르텔, 뭐 이걸 한다는데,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그렇잖아요. 어? 본질은 그게 아니잖아, 본질은. 응? 이 부분도 지금, 지금 사, 저기, 백오십 일도 안 남은 수험생들한테 또 혼란을 주는 거 아닙니까? 또 혼란을. 그렇지 않습니까? 응? 응? 아, 물론, 저는, 저도, 어, 딸 하나 있는 거 지금 다, 뭐 벌써 대학 졸업하고, 그렇죠? 하지만은, 우리 때 비춰봐서 그런 부분이잖아요. 본질적인 원론적인 부분을 아셔야죠. 매일 언론 이런 것만 하고, 아니, 국민들도 아주 혼란해, 혼란해. 그렇지 않습니까? 어? 본질적인 게 그게 아니잖아. 본질적인 게. 어? 그래, 지금에 와가지고, 그러면, 아니, 올해 수험이나 저기, 그, 그 뭡니까? 수능이나 끝나고, 그렇지 않습니까? 애들 혼란 안 당해? 기동, 그동안에, 그동안에 있던 했던 부분은, 그래, 대통령이 이렇게 말씀하셨어. 학원에 너무 이게 팽배한 이런 부분이 있다. 너무 사교육에 그냥 어마무시하게 이십육조 원이 연간 뿌려진다. 아, 좋은 취지의 말씀이야. 어? 그러면은 내가 한 얘기는, 어, 이런 부분이니까, 자, 올해는 우리 수험생들이 얼마 안 남았고 하니까, 어, 기존대로 가지만은, 자, 교육부하고, 그렇죠. 어? 지시를 하는 거죠. 어? 앞으로 교과 위주로 하고, 킬러 문항의 그, 그 수를 최대한 배제하면서 학원 쪽으로 몰리는 사교육 시장에 몰리는 그, 그, 그 자금도 좀 저기를 배제하고 하자.
에? 작년에 발표할 거를 그렇다고 하면은 그래야 되잖아요. 어? 백오십 일도 지금 안 남았는데 이제 교육부 장관 사람이 와가지고 오늘부터 이 주간 이권 카르텔 학원가 중심으로 점검을 하겠다. 단속을 하겠다. 창국티비 시사 정론 쇼는 있지 않습니까? 그냥 평론하고 아이 나쁘다 나쁘다 이것만 지적하지 않습니다. 미력하지만은 제 바운더리에서 제가 평론할 수 있는 부분에서 합리성하고 대안을 제시해 드리잖아요. 대안을. 어? 본질적인 걸 아셔야죠. 본질적인 걸. 음? 그 부분입니다. 제가 또 급하게 급하게 흥분을 했습니다. 아니 급하게 흥분 안 해도 뺑 지금 이, 이, 지금 이 얘기예요. 지금 여러분. 아, 아시잖아요. 징글징글 하잖아. 유튜브마다 이 얘기고. 음? 응? 그럼 유튜브에서도 얘기하는 게 아니 수험생들을 생각을 해야지. 뭐 이권 카르텔이다 이전 학원가마저 단속하냐? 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도대체가 안 그렇습니까? 그럼 실험 바꿔야 될 거 아니야. 말로만 어, 잘못하다 잘못하다 하지 말고 들 어? 태안도 제시 안 하고 아 벌어진 상황에서 아 이거 이게 뭐냐 또 또 또 또 또 이렇게 하냐 어? 유튜브고 각종 그 저기 방송이고 있잖아. 언론이고 지금 하는 게 아 우리 수험생들을 애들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그죠? 뭐 학원가 맞아. 그러면 일타 강사들 아, 돈을 어떻게 벌었느냐 아 이것들 뭐 저기다 뭐다 아 이거만 포커스에 맞춰 이, 이것만 얘기를 해요. 어? 정신들도 우리 같이 차, 차리자고요. 아 미력한 창국티비 그죠? 구독자 이백구십육 명밖에 안 되는 창국티비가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있지 않습니까? 아, 들, 어? 똑같이 그런 얘기만 반복을 합니까? 왜? 대안을 좀 제시하시면서 본질적으로 생각을 하자고요. 당사자인 수험생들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음? 수험생 지금 멘붕이다, 멘붕, 멘붕. 어? 왜들 똑같이 그 언론들 그 똑같이 그렇게 얘기합니까? 에? 예, 창국티비가 그 부분에서 대안을 본질적인 걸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규성맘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규성맘님 언제 오셨어? 솔직히 말씀해 보셔. 가만 있어봐. 우리 규성맘님이 여기 보니까, 아, 우리 그 저기 제자 존스님, 배민님 했고, 규성맘님, 아, 여기, 여기, 아, <clears throat> 저기, 아, 여기시구나. 아까 그 사 분 넘고 오 분 넘고 어제보다 늦으셨어, 우리 규성맘님. 에이.
무슨 일 있어? 맞아요. 문경지경님 닉네임 아주 아우 촌철살인네. 우리 문경지경님 규성맘 게으름뱅이 맞아요. 사람이 있잖아요. 항상심을 가져야지. 어? 그렇죠? 어? 사람은 있잖아요. 늘어지기 시작하잖아요. 아, 늘어져요. 사람 몸이라는 게 편한 쪽으로만 자꾸 갑니다. 그렇죠? 그 맞아요, 진짜. 어. 아, 우리 문경지님 감사합니다. 촌철살인의 그런 부분. 아, 우리 규성맘님 어저께 다 알아주신 것 같지만 또 그냥 오늘 그냥 일부러 저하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규성맘님 저하고 텐션하는 것 같아 지금. 음, 창국티비하고. 어? 야, 나는 도도한 도도한 규성맘인데, 어? 도도한 규성맘인데 네가 그런 얘기 딱 했다고 내가 오늘 또 어? 그 시간에 맞춰 딱 뜨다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아니야. 어? 도도하게. 어, 알아요. 어. 규성맘님 저하고 텐션하지 마세요. 음. 저 대학 때 부전공이 심리학이었어요. 예. <laughs> 규성만님, 예. 그래도 반가워요. 예. 반갑고, 하셨고, 오셨고, 예. 아이고, 역시 우리 문경지경님은, 자, 어떻게 그, 저기, 이름하고 닉네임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런 걸 딱 보시고 딱, 어, 저기, 파악을 하시나 봐. 어? 저도 그냥 그 두 다리 세 다리 건너가지고 우리 들어오신 우리 김미영님 있잖아요. 어, 미인이라고, 아, 미인 비수구무리하다고 들었어요. 야, 근데 우리 문경지님은 보신 것 마냥, 야, 진짜 대단해. 어? 모가지가 잘려도, 어? 사귈 수 있는 벗. 음, 존경합니다. 문경지경님. 센스 good. 네. 음. 규성만님, 왜 제가 드린 말씀에 답변이 없으시고 딴 분한테 인사하는 데만 어? 이렇게 하세요? 규성맘님. <laughs> 예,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부터 이 주간, 이 주간 사교육계, 그죠? 학원가 이권 카리탈이라는 그 어마무시한, 그죠? 그 저기 헤드라인을 붙이면서 집중 단속을 한답니다. 예. 두 번째 소식이었고요. 그러니까 이거 봐봐요. 아, 나 진짜 이거 저기 원인 원인 제공자, 그죠? 에휴, 그죠? 원인 제공자. 일단 뭐 소식을 알려드리겠지만 있지 않습니까? 소식을 알려드리겠지만 지금 프랑스 어? 자칭 판단으로 뭐 잘 뭐 프리제스도 뭐 영어로 잘했다. 이따 제가 그 영어 했던 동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고 하는데, 자, 수능 혼란 사교육계 가짜뉴스. 지금 사교육계 가짜뉴스야. 또 가짜뉴스라고, 어? 이렇게 좀 이렇게 덮어 씌우면서 지금, 어? 오늘부터 이 주간 학원가 단속하고요. 그죠?
여, 대통령 지키기 충성 경쟁. 그렇죠? 맞죠? 예. 자, 윤석열이 지난달 십육 일 서울 용산 대통령실 청사에서 열린 국무회의에서 발언하고 있다. 참. 그죠? 자, 윤석열 대통령의 수능 발언이 정책 혼선과 현장 혼란으로 이어지는 등 파장이 계속되는 가운데 국민의힘은 사교육계 때리기에 집중하는 등 연일 지원 사격에 나서고 있다. 사태를 수습해야 할 집권 여당이 내년 총선을 앞두고 충성 경쟁에만 몰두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온다. 김기현 국민의힘 당대표가, 그죠? 윤심의 등에 업고, 어? 당선을 했잖아요. 이건 예견된 사실이었잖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생각 있습니까? 그건 아시잖아. 너무나 잘. 응? 그렇죠? 어? 자꾸 이렇게, 아우, 아니, 이 기사 내용도 기사 같은 기사 내용이 아니라 이런 내용 있잖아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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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진, 아, 진절머리가 나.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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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newspaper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동서남북의 종이 아닙니까? 그죠? 옛날에 신문 시작했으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동서남북의 그 소식들을, 그죠? 종이에 담아서 newspaper, 신문 아니에요. 그죠? 뉴스, 엔이더블유에스가, 그죠? 우리 방향 아니에요. 방향. 동서남북 아니에요. 음? 근데 지금 개나 고딩이나 창국티비도 언론사 할 수 있어요. 인터넷 언론사. 오, 할 수 있어요. 제가 이거 제 나름대로 꼭지기사 뽑잖아요, 여러분. 그죠? 어? 꼭지기사 뽑아가지고, 아니면 기사 나오는 거 받아가지고, 어? 하면은 창국티비 시사 정론 쏘지만 창국티비 언론사가 될 수도 있다니까? 그냥 너무 차고 넘쳐, 그냥. 어? 언론사라는 미명하에 이거 봐봐요, 이거. 어? 아는 얘기를 피비 까가지고, 응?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를 혼란한 짜증 일으켜서 우리 창국티비 가족님들을 위해서, 창국티비는 그렇죠? 창국티비는 제가 열 시에 방송이 끝나잖아요. 그러면은 저기, 어, 제가 한 이십 분에서 한 삼십 분 길면은 이, 이, 이 의자 이 자리에서 있잖아요. 아주 그냥, 그냥 멍한 상태가 돼요. 예, 진짜 진짜로 멍한 상태가 돼요. 음. 그러니까 왜 축 늘어진다 그러죠? 그렇죠? 그리고 그냥 한 이십 분에서 좀 길면 삼십 분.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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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지, 일어나지도 않아. 어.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런 속에서, 그런 속에서, 어, 저기, 내일 영상하고, 이거를 또 예약해놓고, 썸네일 이렇게 이게 좀 준비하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움직이고, 어저께 그동안에 제가 안 달았던 그 썸네일들 있잖아요. 그죠? 제목들. 제가 하, 돌아보면서 꼭지를 달았어요.
어? 그러면서 이, 이 미끼 뭐 가짜 뉴스의 미끼가 아니라 달았더니 아이고 어마무시해요 그냥. 어? 어저께 그 저기 아시죠? 어저께 방송 제가 그 달아서 그 썸네일, 응? 경찰 이겨라, 공무원 이겨라, 그렇죠? 응? 그래가지고 뭐 그, 그 하나하나 중요하더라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했다가 아, 대구에서 대충돌, 어? 대충돌 했다가 하나님 그 중간에 경찰 이겨라, 공무원 이겨라 했을 때 거기서 제가 지금 확정된 게 저기 운동회? 그죠? 캔슬박 딱 달고. 어. 그랬더니 그게 있잖아요. 창국티비 그 실시간 사상 있잖아요. 아홉 시간, 음, 방송 시간 아홉 시간째 벌써 백오십 명을 조회수가 돌파해버렸어요. 지금은 이제 좀 있으면, 와, 아유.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쭉 중간 가서 썸네일을 쭉 달고 있거든요. 예. 규성맘님, 존경하는 문경지견님, 그렇게 노력을.